자, 표는 서로 다른 지역 가부터 다에 서식하는 식물종 A부터 D의 개체수를 나타냈는데, 자, 그 다음 이제 잘 봐야 돼. 가부터 다의 면적은 동일해. 아하, 면적은 변이 통제된 거야. 그치? B의 개체군의 밀도는 가에서와 나에서가 또 같대. 밀도는 면적분의 개체수지. 면적이 다 같다고 했어. 모두 같아야 돼. 개체수도 같아야 되는 거야. 따라서 어떻게 돼? 가와 나에서 B 개체수 같으려면 여기 세 개 있어야 되겠지. 그치? 자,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상대 밀도에 관한 개념을 하나 더 줬어요. 상대 밀도란 어떤 지역에서 조사한 모든 종의 개체수에 대한 특정 종의 개체수를 백분율로 나타낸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원래 정의에서 면적 개념을 빼버린 거지. 왜? 면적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역, 식물 종의 수는 가에서가 다에서보다 많다. 당연하지. 다 지역은 C종이 없거든. 그러면 가 지역은 네 개의 종, 다 지역은 세 개의 종이니까 더 많다. 맞다. 동그라미 기역은 삼, 구했죠? 디귿, D의 상대 밀도는 나에서와 다에서가 같다. 일단 개체수는 같아. 그치? 상대 밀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총 개체수 구해야 돼. 그치? 자, 여기 개체수를 더 해봅시다. 여기 개체수를 다 더하니까 몇 개체니? 총 열여덟 개체지. 그 다음에 여기 개체수를 다 더하면 여긴 삼십 개체인 거야. 그러면 상대 밀도는 나에서 십팔 분의 육, 다는 삼십 분의 육. 그럼 어디가 같아? 안 같지? 가가, 아니, 나가 더 크지. 됐지? 그래서 얘는 기역, 니은으로 해석될 거야. 어떻게 보는지 알겠지? 응. 다음 문제도 보자.